어, 오늘은 어, 그리스도의 빛을 어, 우리 일 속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심방을 하다 보면 이제 부쩍 듣는 말이 금융치료라는 말입니다. 이제 일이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그만두고 싶은데 이제 월급날이 딱 돼가지고 돈이 들어오면 갑자기 그 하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는 거, 이걸 이제 금융치료라고 한답니다. 이제 그만큼 어, 돈이 우리의 삶과 행동에 어, 중요한 동기가 된다는 말인데요. 어, 이전에 이제 그, 어, 일원동에 있을 때 이제 밥을 먹으려고 이제 가까운 강남 쪽에 있는 그 식당에 가, 가면 이 삼삼오오 모여서 나누는 그 아줌마들의 그 대화가 제가 엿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워낙 큰 소리로 여기저기서 다 이야기하기 때문에 귀에 그냥 들어옵니다. 이제 주로 들리는 대화가 어, 누구 집 아들이 어느 외국 회사에 이제 다니는데 연봉이 얼마란다, 뭐 이런 주제입니다. 그리고 뭐 어느 학원에 무슨 쪽집게 강사가 어떻고 저떻고 이 이야기도 많습니다. 근데 주로 이제 미국에서는 남의 수입이 얼마인지를 묻거나 대화하는 것은 이제 굉장히 큰 무례이기 때문에 이런 걸 절대 대화 주제로 삼지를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 누구 아들, 누구 남편 연봉이 얼마더라, 누구네 집 아파트 값이 얼마 올랐더라, 올랐더라, 이런 게 이제 동네 아줌마들의 대화의 단골 주제가 됩니다. 이제 우리 사회가 그만큼 돈을 절대적 가치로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뢰입니다. 근데 반면에 이 선진국에서는 돈보다는 일 자체를 더 중요한 가치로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을 좋아하고 또 그 속에서 기쁨과 보람을 느끼고 또 의미를 발견하는 것, 이게 돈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우리 한국 사회는 일의 의미와 가치에 대한 이해와 성숙이 아직 더 많이 필요한 그런 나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말씀은 비록 제가 이 분야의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리스도의 빛을 일 속으로 라는 제목으로 또 성경이 우리의 일에 대해서 어떤 것을 말씀해 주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으로 가면서 종들을 불러서 자기 소유를 맡겼습니다. 이제 종들의 재능을 주인이 알기 때문에 각각 재능을 따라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깁니다.
근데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 즉시 나가서 그 돈으로 열심히 일해서 각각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그 돈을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근데 주인이 돌아와서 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들에게는 똑같이 칭찬을 해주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상을 줍니다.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에 대해서는 책망을 하고, 그리고 그 한 달란트 줬던 것마저 빼앗아 버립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천국 비유입니다. 천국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주님이 주신 재능과 자원으로 열심히 일을 해서 주님께 더 많은 것을 돌려드리는 그런 과정이라는 겁니다. 이 비유 속에서 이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주는 그 일의 의미를 세 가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주인 되신 주님을 위한 일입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이 왜 나가서 열심히 장사하고 일했습니까? 주인을 위해서입니다. 예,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님을 실, 주, 주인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그 종들을 잘 알았습니다. 각각 재능을 따라 줬, 줬, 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 나를 너무나 잘 아는 우리 주인이, 아, 내가 이 일을 하면 분명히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맡기셨다. 그래서 열심히 일한 겁니다. 그들에게 일은 주인에 대한 충성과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하는 일에 굉장한 중요한 의미와 가치를 부여합니다. 왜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해야 됩니까? 뭐 금융치료 때문에? 내가 인정받고 성공하려고? 높은 지위와 보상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어서? 아닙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 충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이 이것을 저에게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진 자원과 재능을 참 더 많이 남겨가지고 주님께 돌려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일의 의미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이 원리는 똑같습니다. 오늘날 왜 많은 사람들이 일에서 의미를 못 찾는가? 돈이 일의 주 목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인 보상이나 사람들의 인정, 승진 같은 것들, 사실 이런 것들은 일의 외적인 동기죠.
하지만 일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 더 많은 것을 남겨서 돌려드리겠다. 이거는 내적인 동기입니다. 어느 쪽이 더 일의 효율을 높여줄까요? 이 동기부여를 연구하는 그 학자들에 의하면 이제 주로 이제 우리가 느끼는 동기부여가 외적인 게 많습니다. 경제적인 보상, 인센티브, 아니면 또 거꾸로 징벌 같은 이런 것은 이제 외적인 동기인데, 이것보다도 한결같이 일의 의미, 보람, 가치, 자율성 같은 이런 내적 동기가 결국 생산, 생산성과 창의성을 끌어내는데 훨씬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일에서 의미와 보람과 가치를 찾게 만드는 것, 이것은 회사가 해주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회사는 그런 거 잘 못하기 때문에 좀 낮은 차원에서 그냥 돈으로 그냥 보상해 주는 겁니다. 어떤 회사들은 엠지 직원들이 하도 이직률이 높고 이 보람에, 일의 보람을 못 느끼고 이제 퇴사를 해버리니까 어쨌든 동기부여를 위해서 뭐 사내 게임 대회를 연다든지 아니면 해외 연수를 보내준다든지 하여튼 별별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에 대한 최고의 동기부여는 돈이 아니라 사랑이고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을 통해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 더 많은 것을 돌려드리겠다는 그런 내적인 동기를 가진 사람, 사실 이것은 소명 아닙니까? 이게 바로 그 사람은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고 창의적으로 일을 할 것입니다. 어, 혹시 내가 맡은 일이 그것이 이제 직업일 수도 있고 또 봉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일이 기쁨보다 무거운 짐으로 혹시 느껴지십니까? 왜 내가 이 일을 하는지, 이 일을 맡겨주신 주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내가 얼마나 사랑받은 자이고 은혜 받은 자인지를 알면 주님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더 많이 돌려드리기 위해서 기쁘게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더 창의적으로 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돈이나 세상의 성공과 인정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참 일하는, 그래서 일의 기쁨을 누리고 그래서 충성하는 복된 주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일을 할 수 있도록 각자에게 다른 재능과 강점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어, 우리의 일은 우리가 잘하는 것, 우리의 고유한 강점과 재능을 적극 사용할 때 훨씬 더 쉽고 즐겁고 효과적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직업을 선택할 때 보는 게 주로 이제 돈이지요. 월급 얼마나 많이 주냐, 또 얼마나 안정적이냐, 또 사내 복지가 어떤가, 이런 외적인 요소들을 보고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내가 뭘 잘하는지, 어, 어떤 강점이 있는지, 특히 그 일을 정말 내가 마음 깊은 곳에서 좋아하는지, 또 어떻게 그 일을 통해 다른 사회와 다른 사람들에게 기여를 할지, 이런 것들은 오히려 상대적으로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나의 재능과 강점이 뭔지도 잘 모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은 각자의 고유한 강점과 재능들이 있습니다. 자, 그것을 달란트, 말 그대로 재능이라고 하죠. 기프트, 은사라고 하는 게 좀 더 정확하죠. 이 다른 강점과 재능들이 모여서 협업을 이룰 때 일이 가장 효과적이고 높은 생산성을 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냥 저의 예인데, 저 우리 가정의 예인데요. 어, 저의 강점은 정말 큰 그림을 보고 그 방향으로 일관성 있고 뚝심 있게 밀고 나가는 추진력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어, 어떤 면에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은사의 어떤 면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좀 목회 초기보다도 점점 갈수록 그게 더 분명해지고 더 강해지겠죠. 또 성도님들을 심방할 때도 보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야 하는지, 어, 그게 저는 대화를 하다 보면 진짜 자동적으로 떠오릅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저의 위로, 저는 이 상담, 상담을 하거나 심방을 할 때 위로와 공감 위주의 그 상담, 어, 그것을 잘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문제 해결책을 찾아주는 그런 심방과 상담이 더 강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떤 성도님이 정말 위로를 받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저를 만나고자 그렇게 한다면 저는, 아, 저는 위로하는 게 제 은사가 못 되기 때문에 그러면 되도록이면 저한테 위로받으려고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어, 어, 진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고 말씀이 뭐라고 가르치는지 그거 알려면 찾아오시고 그냥 위로 자체를 바라신다면 오지 마십시오 그럽니다. 네. 네. 반면에 제 집사람은 제가 못 보는 좀 디테일한 부분을 잘 보는 것 같습니다. 저는 큰 그림을 보기 때문에 디테일을 놓칠 때가 많은데, 근데 집사람은 그 디테일에 강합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 해결에 몰두하느라고 공감을 못할 때는 또 공감하고 이해하는 법도 잘 알려줍니다. 근데 우리 집사람은 행정이나 돈 관리는 완전 꽝입니다.
예, 또 더 말하면 이제 부부싸움이 한 번 더 일어날 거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역자들, 부교역자들을 보면 어떤 사람은 보면 참 가르치는 것을 잘하는데 좀 행정력이 약합니다. 어떤 사람은 행정력이 강한데 좀 소통 능력이 약한 것을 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추진력이 좋고 어떤 사람은 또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납니다. 보니까 아, 주님이 각각의 그 장점들을 다 알고 불러주셨다. 강점이 다르고 또 약점도 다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각자가 서로의 강점을 존중하면서 협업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예, 자기 강점도 잘 알아야 되지만 옆에서 동역하는 동역자들의 강점도 잘 알아야 합니다. 아, 이 일은 저 사람한테 맡기면 더 잘 돌아가겠다. 이 일은 내가 저 사람을 도와주면 아, 전체가 다 큰 걸 이룰 수 있겠다. 이렇게 협업을 할 때 모든 것이 원활하게, 그리고 그 공동체와 팀이 가지는 그 모든 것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왜 요즘 사람들이 일의 보람을 못 느끼는가? 자기 강점을 잘 모르고 동료들의 강점은 더더욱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약점에는 지나치게 집중합니다. 나는 이것을 못해. 저런 점이 약점이라서 안 돼. 약점에만 집중하면 일이 하기 싫고요, 무기력해지고 피곤해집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결국 다른 사람과 자기를 비교하게 되고 나보다 뛰어, 어떤 면이 뛰어난 다른 사람이 다른 은사를 가졌다고 생각하기보다 나의 경쟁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강점을 주셨어. 나는 이걸 잘할 수 있어. 집중하면 일이 즐겁고 보람있고 더 하고 싶어집니다. 목사님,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하는 것도 없고 별로 하고 싶은 것도 없습니다. 그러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바로 한 달란트 받은 종의 태도입니다. 주님이 주신 한 달란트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지금 땅에 묻어두고 있는 겁니다. 아무 강점이나 재능도 없는 사람은 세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저희 송영이가 이제 장애가 있는 아이인데 그래도 잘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악보를 기막히게 잘 외웁니다. 보통 사람들은 첼로 전공자라 하더라도 쉽게 못 외우는 그 악보를 이 아이는 제가 머릿속에 들어가 본 건 아니지만 머릿속에 거의 완벽하게 외우는 것 같습니다. 음표를 읽을 줄 모르는데 음을 듣고 그냥 외우는 겁니다. 사실 그것도 재주입니다. 사실 그 덕분에 실력이 없지만 그냥 아직도 초보지만 지금도 첼로를 하고 있습니다. 내 강점이 뭔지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찾아야 됩니다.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공동체 속에 있으면 찾을 수 있습니다. 내 강점은 혼자서 찾는 게 아니라 관계 속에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령이도 밀알 첼로 앙상블에 들어가서 처음 첼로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 악보를 외우는 재주가 있다는 것을 거기서 발견을 한 겁니다. 우리가 공동체 속에서 함께 관계를 맺고 서로를 섬기다 보면 자기 강점을 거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잘 못 보는 게 나는 매 눈으로 보인다. 그게 내 강점인 거죠. 다른 사람은 힘들어하는 일을 나는 빨리 쉽게 해낸다. 아무리 작은 거라도 그게 내게 주신 달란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받은 이 달란트를 발견하고 또 묻어두지 말고 사용해서 더 즐겁고 보람있게 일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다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일해야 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일의 의미와 의욕을 못 찾는가? 돌아오는 보상이 너무 적을 때 의욕이 꺾입니다. 열심히 일했는데 겨우 먹고 살기도 힘든 수준이다. 그러면 그 일의 가치를, 어, 가, 어, 가치를 느끼고 보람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했던 것처럼 보상이라는 것은 외적인 보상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내적인 보상이 더 큰 동기가 된다고 했습니다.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너무 작은 월급을 받고 있다. 그럴수록 내적인 보상에서 일의 동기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종들이 칭찬을 얻은 시점, 그때가 언제입니까? 주인이 돌아왔을 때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골인 지점에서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 골인 지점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칭찬과 상급을 주실 것을 믿고 소망하며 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도 목회자로서 일하면서 너무 이 부르심 자체가 감사하지만 실제로 내가 하는 일에 비해서 경제적인 보상은 작다 생각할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특히 부교역자 때. 하지만 그때마다 말씀 앞에 저를 세웠습니다. 나의 칭찬과 상급은 궁극적으로 주님이 주실 것이다. 주님이 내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하실 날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그 약속과 소망을 지금도 붙잡습니다. 그러면 일이 힘들더라도 더 열심히 기쁘게 일할 힘이 다시 솟아나는 겁니다. 열심히 일하는데 경제적 보상이 잘 주어지지 않아 낙심되시는 성도가 계십니까? 내 마음에 나의 모든 수고를 다 아시는 바로 주님께서 참 반드시 칭찬과 상급을 주실 것이다. 이 마음, 이 믿음으로 끝까지 낙심하지 말고 맡겨진 일을 충성되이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직장에서 하시는 일, 직업적인 일뿐 아니라 봉사의 자리, 성도를 섬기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는 모든 섬김의 일도 그 마음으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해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칭찬과 상급을 받고 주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영광을 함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